안녕!
화장하고 안녕하기로 했다 이거 아이가.
에이.
근데 있잖아. 아! 아! 잘 가라.
오! So pretty, pretty! 안녕하세요, 여러분. 춤추는선진이 입니다.
적응이 안 된다.
적응이 안 돼요? 오늘은 저의 오랜 친구이자 댄스 유튜버 채니챈과 함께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오늘 제가 친구 집에 놀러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화장품이랑 친구 화장품을 막 마구 섞었어요. 그런 다음에 그냥 손이 가는 대로 쓰고 싶은 거, 뭐 안 써봤던 거 이런 거 위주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그죠?
네.
<laughs> 딱뚝딱뚝.
뚝딱 뚝딱 뚝딱.
세상 귀염둥이 하몽 하몽 하몽.
어머, 선진이 이모. 선진이 이모 누구야?
이모 어디서?
선진이 이모 어딨어?
하몽?
응?
응? 하몽이에요. 하몽아 인사해. 안녕.
이, 이 엄마 이모 왜 이래 이러고.
<laughs> 그럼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아, 이건 고고야?
go. 어, go go.
아!
다시 하나 둘 go go.
뭐라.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따라따라따라따라.
화장하고 안녕하기로 했다 이거 아이가.
맞네. <laughs> 뭐라고?
일단 하기 전에 얼굴을 가까이 대야 되니까 이거 한번 뿌리세요.
네. 네. 이게 뭔데요?
이거 마우스 스프레이. 음!
일단 저는 이걸 추천하고 싶어요.
그게 뭐예요?
이거 저 쓴 지 한 세 번밖에 안 됐는데 앰플이에요, 앰플.
음.
근데 이걸 섞어서 탁탁 섞어서 쓰는 건데 크림 앰플이야.
음. 코코넛 밀크 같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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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바르고 크림도 바르지만 많이 건조하진 않아.
어, 어.
근데 수분이랑 유분은 좀 채워야겠어 하면은 이거 하나로도 괜찮다.
어. 오.
이거 한번 발라보실래요? 꼬린내 나요?
아니요?
아무 향도 안.
맛있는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요?
아닌가? 넌 뭐부터 발라야 돼, 지금?
나, 나 너가 준 바르라는 것부터 바를게.
Wait a minute?
<laughs>
<laughs> 음.
뭔가 조금 쫀하지 않아?
쫀쫀해.
광고 아닙니다.
근데, 어, 근데 안 찝찝해.
네. 이게 조금 번들번들 할 수도 있어.
번들번들해?
아니, 광이나.
아니야? 아니나?
응, 광이나.
나는 수분이 필요해. 그래서 난 이거 쓰거든요. 아티스트리.
아테스테이.
솜에 해도 되지만 그냥 발라도 너무 좋아요.
그냥 물이네.
<gasps> 와우. 근데 발라봐요. 막이 뭔가 생기, 샥 생기는 느낌?
어, 향기가.
좋죠?
네. 이 남은 건 손등에 두고.
맞아. 난 목에 발라. 목, 뒷목까지. 머리를 풀고 있으면 땀나면은 뒷목에서 좀 찝찝하고 이러잖아.
여드름 나.
아이, 여드름까진 아니지.
<laughs> 그 다음 뭐 발라요?
그 다음에 일단 저는 이제 앰플은 이거 쓰는데 올리브영에서 파는 거죠.
음.
브링그린. 이게 이것도 약산성이어가지고 지금 제가 쓰는 게 피부는 다 약산성이에요.
브링그린. 음.
근데 예, 그래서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저자극이군요. 얘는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초록색.
음, 쑥, 쑥.
쑥!
사철 민감 진정.
향기가 좋네. 쑥 향기 나. 크림!
크림도 발라요? 나는 화, 화장 전에 크림을 안 발라요.
크림 안 아, 그래요? 그럼 저도 안 바르겠습니다.
왜냐면 마스크에 묻을까봐 또 걱정해서 안 발랐는데 괜찮더라고.
어.
이거 주면 발라도.
그럼 이제 선크림 바릅시다.
어, 선크림 발랐어요. 뭔
제가 정말 추천하고 싶은 이 두 가지 선크림이 있습니다. 믹순의 병풀 선크림이랑 에스쁘아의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병풀, 병풀 선크림.
선크림. 옆에서 나는 소리는 멍멍이가 간식을 먹고 있는 소리예요.
네, 맞아요. 이걸 진짜 이거, 이거를 발라봐. 최근에 발견한 정말 괜찮은 선크림.
오,
촉촉하고, 아 근데 뭔가 물 같진 않은데 뭔가 모르게 뭔가 피부결이 이렇게 싹 정리가 되면서 저자극이고, 어 맞아 맞아.
그러네. 이 비슷한데? 이 앰플 냄새랑 비슷하네?
약간 자연의 향.
어, 이런 거 좋아.
되게 좋아. 번들거리는 것도 없어.
카드 온 거 같은데?
하몽아, 하몽아 일로와.
나 이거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에스티로더
네, 오케이. 이거예요. 근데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래서 한번.
엄청 커버력이 좋고 밀착력도 좋고.
저는 퍼프를 많이 사놓고 자주 바꿔요.
네. 어.
근데 그게 진짜 효과가 있었어. 나 지금 몇 년째 그러고 있는 것 같아.
어.
뾰루지가 안 나.
뾰루지가 안 나. 여드름의 문제는 퍼프다.
그리고 화장 먹는 것도 퍼프 문제지. 그리고 이렇게 하면 짜는 거야. 손등에도 안 해요.
어.
거울을 못 쓰죠? 미안해, 쟤는 거울이.
아, 거울이 <laughs> 엄청 가. 아, 하몽아 왔어? 왜, 왜, 왜? 하몽아, 하몽아. 이모 지금 화장하고 있어.
에이.
에이. 저는 립을 먼저 바르고 시작하겠습니다. 맥의 왁왁왁.
여기 있게? 와!
여러분 보시면은 제가 지금 엄청 불긋불긋 올라왔잖아요. 잘 안 보이시나요? 여기랑 <laughs> 여기랑 이렇게 지금 올라왔어요. 제가 강아지 알러지가 있는데 분명히 이제 지르텍을 먹으면 항상 괜찮았어요. 근데 오늘은 왜냐? 제가 하몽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하몽 막 만지고 그걸로 스킨케어를 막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됐답니다. <laughs> 하지만 괜찮아요, 여러분. One day two day가 아니라서. 어떡해! 하몽이가 너무 귀여운데 어떡하냐고. 이거 안 만지고 어떻게 하는. 그지 하몽아? 어, 먹어 먹어. 오! 채니씨 되게 좋아요. 너가 한 번도 보, 너에게서 보지 못한 그런 피부 표현이야.
톤이야? 피부 톤이.
약간 좀 매트 뽀송.
음. 어어.
매트 뽀송.
매트 뽀송인데 뭔가 건조하지 않아.
그럼 저는 이거 바르겠습니다. 에스쁘아 새로 나온 파운데이션. 너무 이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비벨벳. 근데 이 아이보리 호수가 조금 나한테 노란? 얘는 좀 완전히 쿨하잖아.
음.
섀도우는 뭡니까?
이거는 샤넬. 뭐야?
형아, 심심해?
아, 더러워. 네.
약간 코랄코랄하네.
근데 이거를 활용을 잘 못해, 내가. 이게 사람이 마스크만 쓰고 다니니까 화장을 자꾸 귀찮아지잖아요.
응.
그래서 자꾸 저 속눈썹 펌 하면서 눈썹만 그리고 이렇게 나는 섀도우로 언더랑
응.
라인을 살짝 가이드를 해줘.
안 보이니까 좀 더 확대할까?
채우고. 아니.
확대했어.
부끄러워.
이제 좀 땡겨, 일로. 이게 이렇게 아까부터 했어야 됐네.
내가 짝눈이어서 여기는 선만, 여기는 삼각존 샹샹샹.
그죠? 이쁜데? 저도 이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저도 이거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 샤넬.
<laughs> 니는 이걸 어떻게 또 해가지고 쓸까 난 궁금해. 저는 일단 아이라인은 시작할게요. 이니스프리. 아시죠? 다 이거, 이거는.
오, 완전 약간 봄에, 봄에 어울리는 컬러예요.
너무, 어. 근데 텍스처가 어때요? 너무 부드럽죠?
아주 너무 실크 같네요.
거기 집중하다가 아이라인을 너무 뺐잖아요.
괜찮은데요? 제가 샤넬 섀도우가 없거든요. 발색이 의외로 잘 되네. 나 왠지 안 될 줄 알았거든. 뭉침이 없다.
오랜만에 했는데 좀 잘한 것 같은데?
잘 됐는데?
아이고야, 중요한 걸 안 하고 눈썹을 안 그리고 있었어요.
우리 둘 다 지금 모나리자예요.
<laughs> 아, 저는 눈썹 문신을 좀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몰랐나 봐.
아, 맞나요? 아, 저는 안 해가지고 모나리자예요.
저는 <laughs> 이거 보여주다가 땀나.
저도 지금 등 뒤에 땀이 나기 시작했어.
어머, 눈썹에 뾰루지가 나서 너무 아프네.
저도 그 뭔지 알아요. 그 나중에 커집니다.
안에 나서 티는 별로 안 나서 다행이네.
그래도 좀 다행이에요.
음. 브로우 카라도 똑같이 코드 그 거기 겁니다.
올리브영에서 하셨나봐요.
그쵸, 맞아요.
채니챈? 그 요즘에 어떻게 지내세요?
아, 저 요즘에 발동을 좀 걸까 생각 중입니다. 예전에는 학생이었잖아요.
네.
유튜브가 너무 재밌었어. 막 하고 싶었어.
어, 어, 어.
근데 일을 하는 것도 직업도 그 케이팝을 가르치는 직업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할 이, 어, 체력도 없고.
어. 그게 없어. 체력이 없어. 새마음 세트 하면 되지. 또 하면 잘합니다.
아, 그리고 일단 저는 픽서는 안 바르고 그냥 바로 마스카라로. 근데 이것도 좀 오래됐는데 아, 너무 잘 활용하고 있네요.
저도 이걸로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 빈 곳만 메꾼다. 아, 이거 잘 그려지네.
그거를 지금 나 몇 개째 쓰고 있어.
뭔가 스크류 브러쉬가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
음, 이게 마스카라를 한 건지 안 한 건지. 아, 이 둘 중에 뭐 발라볼까? 나 두 개 색깔 너무 다 예쁜데?
두 개 다 발라봐.
선, 이것도 선진이가 추천해줬는데 웨이크메이크.
윙,
웨이크메이크 오키드 블루? 음, 이게 단종된대요.
오키드.
이제 안 나온대요. 근데 오늘 선지가 또 이걸 갖고 왔네. 뭐를 발라보자?
어때? 이뻐, 이뻐, 이뻐.
이거, 이게 뭐냐면요, 페리페라.
이름이 좀 웃기지? 어쩔 체리인가?
어, <laughs> 페리페라 어쩔 체리! 비디비치 밀레니얼 틴트 글리트 레드 투고.
Ready to go.
이것도 약간 글로우한데?
맞아요. 둘 다 글로우.
음, 이거는 너무 색깔 예쁜데?
맞지?
나 페리페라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어.
이거 보면 음, 이게 페리페라, 이게 비디비치. 근데 저는 페리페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닦았는데.
둘 다 착색이 되네.
어, 좋다. 근데 있잖아. 아! 어떡해! 내가 집에 거울이가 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우리 화장하고 다이소 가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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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라.
잘 가. 아니, 얘는. 하몽이는 아이라이너가 있어요.
응, 알레 보이죠? 딱 보이죠?
보이죠? 저는 일 차적으로 얘로 요즘에 블러셔를 해요.
음, 네.
웍웍웍. 지금 이제 아까 가려웠던 거 다 없어졌어요.
오, 다행이다.
이게 확실히 세수를 하면 좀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하몽아, 그래도 난 널 사랑한다. 홍조처럼. 저는 원래 홍조라는 게 없기 때문에 홍조 있는 사람을 좀 부러워해요.
난,
예쁘잖아. 자연 블러셔처럼. 난 그런 게 없어. 그런 다음에 오늘 채린이 집에 있는 핀치 오 피, 피치. <laughs> 하몽아, 블러셔 바르는 거 어때? 이모?
난 이게, 이거 좋아했었던 것 같은데.
해봐. 여기에 완전 콩알만큼만 찍어가지고 여기를 한번 상, 둘, 셋. 상, 둘, 셋. 이렇게 한번 <laughs> 이렇게만 딱 하면은 채린이가 쿨 톤이기 때문에 오, 좋아요, 좋아요.
상출셋은 뭐예요? 응.
아, 예뻐요, 예뻐요. 저는 오늘 틴트를, 제가 요즘 토니모리를 좋아하거든요. 토니모리의 로즈 쇼킹 아주 조금만
손지 이모 뭐해? 어머.
하모야.
아우.
이거 샤넬 루즈 코코 글로스 칠백육십육 번. 저 이거 따라 샀다가 잃어버렸어요. <laughs> 얘를 글로시하게 이렇게 방망이처럼 생겼거든요. 오! 예뻐, 예뻐, 예뻐. 어, 아주 예뻐요. 오! 오! So pretty, pretty! 그리고 채린이가 쉐딩이 없어요. 그래서 코를 이렇게 만들어요. 쑥, 쑥. 아, 손으로 촉촉촉. 좀 세워진 것 같은데? 아, 이게 무슨 뷰러예요? 시세이도! 오, 잘 찝힌다, 엄청. 이게 마스카라인가요?
네. 근데 잘 안 나올 거예요.
맥이네요?
내가 하도 많이 써서.
홀리카 홀리카 보라색 써보세요. 아주 잘 올라간답니다. 이게 되게 자연스러운 건지 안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채니챈을 한번 이제 다시 한다 그러면은 어떤 걸 해보고 싶어요?
나 근력을 키우고 싶어. 같이 운동하는 컨텐츠 있잖아.
어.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오픈 카카오톡을 내가 만들어서 같이 오늘 무슨 운동했다 이렇게 막 인증샷도 올리고 그런 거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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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짜잔! 이렇게 해서 무슨 메이크업이야 이게? 데일리 메이크업.
아,
막무가내 손 가는 대로 마구마구 집어 메이크업.
있는 거 없는 걸 좀 다 꺼내서 썼는데 이 정도면
맞아. 맞아. 아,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면 너가 써봤던 것 중에 오늘 처음 써봤던 것 중에 가장 괜찮았다.
응. 응.
이거는 또 쓰고 싶다.
일단 요거.
오, 딕셔니스트.
어, 그리고 나는 이게 괜찮은데? 나 이거, 나 이거 좀 잘 맞아.
에스티로더. 그치, 어. 네 개.
네 개네?
<laughs>
근데 나는 일단 여기 두 개도 결정하라 그러면 나는 페리페라.
페리페라. 어.
딱 이 세 개가 좋아요.
좋아요. 저는 이게 샤넬 루즈 코코 글로스 칠백육십육 번. 이거 다시 사고 싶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끝!
<laughs> 이렇게 하면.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하신 점들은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하나, 둘, 셋! 뿅!